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4월 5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선 갤럭시 Z 플립5와 폴드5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 먼저 갤럭시 탭 S9 시리즈에 관한 내용부터 간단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이번 갤럭시 탭 S9 시리즈가 Z 플립5, 폴드5와 함께 이번 8월에 발표될 것으로 보인다고 전해드렸었고, 이번 탭 S9 시리즈 같은 경우 전 시리즈와 동일하게 S9, S9 플러스 그리고 S9 울트라가 출시되며 IP67 방수방진 등급을 부여받고 S23 시리즈에 탑재가 됐던 스냅드래곤 8 2세대 칩셋이 탑재될 것으로 보인다는 내용 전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갤럭시 탭 S9 플러스 모델의 캐드 도면 렌더링이 추가적으로 IT 유출가 온릭스를 통해 유출되었습니다. 유출된 모습을 확인해보시면 전반적으로 디자인 및 외형이 갤럭시 탭 S8 플러스와 동일해 보이지만 후면 카메라 cutout 부분을 확인해보면 광각과 초광각 카메라 부분이 탭 S8 플러스처럼 하나로 합쳐져 있는 것이 아닌 S23 시리즈나 A34, A54와 같은 시리즈와 동일하게 렌툭티 디자인을 채택한 모습을 확인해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사진을 공개하면서 이번 탭 S9 플러스는 탭 S8 플러스와 동일하게 12.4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것이고 45W 고속 충전을 지원할 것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갤럭시 Z 플립5와 폴드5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자면 이전 테크투데이를 통해서 이번 Z 플립5 같은 경우 외부 화면의 크기가 커져 1:1 비율의 정사각형 디스플레이가 탑재되고 폴드5 같은 경우 두께가 얇아지고 무게도 가벼워질 것이라는 내용 전해드렸었습니다. 하지만 플립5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 정사각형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것이라는 일부 유출가들의 내용과는 달리 IT 매체 샘모바일스와 아이스유니버스에 의하면 이번 Z 플립5 외부 화면은 파일 형태의 모형으로 출시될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확인해보시면 정사각형의 모서리는 굴곡이 있고 오른쪽 윗부분이 올라오면서 파일 아이콘 모양처럼 된 모습을 확인해보실 수 있으며 카메라는 기기 왼쪽 부분에 듀얼 카메라가 탑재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IT 매체 샘모바일스에 의하면 이번 갤럭시 Z 플립5와 폴드5 같은 경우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2가 사용될 것이고 플립5에는 업그레이드된 12메가픽셀 메인 카메라가, 그리고 폴드5에는 폴드4에 탑재가 됐던 동일한 50메가픽셀 메인 카메라 센서가 탑재될 것이라는 부분에서도 확인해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Z 플립5와 폴드5의 공식 색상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로스형을 통해 언급되었습니다. 로스에 의하면 이번 Z 플립5의 공식 색상은 베이지와 그레이, 라이트 그린, 그리고 라이트 핑크가 출시되면서 S23 시리즈의 색상 라인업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으로 보이고, Z 폴드5의 같은 경우 베이지와 블랙, 그리고 라이트 블루가 출시된다고 하는데, 라이트 블루라면 이번 S23 울트라에서 한정 색상으로 출시가 됐던 라이트 블루와 비슷한 느낌의 색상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